이번 달은 상반기 신규 그룹을 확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신규 씨수소 중에 이 씨수소들의 경쟁률은 반드시 지난달 경쟁률보다 낮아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요 녀석들 확보 전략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원래 후보 씨수소를 공략하려고 했는데 이번 달에 다섯 개밖에 안 올라와서 급 작전을 변경했습니다. 이번 달과 앞으로 월별 핵심 전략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우 스페셜 네트워크 서비스 오 프로입니다. 원래 이번 달에 능력이 좋은 후보 씨수소들이 많이 올라오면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경쟁률이 좀 약한 틈을 타서 후보 씨수소들 초반 러시로 좋은 놈들을 좀 확보해 보려고 했는데 이번 달에 겨우 다섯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긴 한데 뭐 다 그럴 만한 사연이 있지 않겠습니까? 변수는 항상 있기 마련이니까 이번 달 전략과 앞으로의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달 후보 씨수소는 다섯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유전 능력을 보시면 도체중이 상당히 좋은 편이기는 합니다. 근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올라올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 전체 후보 씨수소들의 유전 능력과 비교해보면 지금 올라와 있는 씨수소들은 중간이나 중하위권 뭐 그 정도 되거든요. 경쟁률은 엄청 높은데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유전 능력은 안 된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공략하려고 준비했던 애들은 요 정도 되는 애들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직 별로 올라온 애들이 없기는 합니다. 이번 달에는 일오팔일 그리고 일오사, 일오오사 중에서 그냥 신청해 놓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경쟁률은 높겠지만 뭐 되면 thank you고 아니면 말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후보 씨수소가 올라왔던 현황을 한번 보시면 이월에 스물세 마리로 시작을 했다가 오월에 스물아홉 마리로 가장 높게 올라왔거든요. 올해도 오월에서 유월까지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거기에 맞춰서 후보 씨수소를 확보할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후에는 신규 그룹이 본 그룹으로 이제 편입이 되면서 기존의 일 그룹이었던 애들이 이, 삼 그룹으로 재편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지금은 일 그룹인데 다음 달에는 이, 이 그룹이나 삼 그룹으로 될 가능성들이 높은 애들이 있으니까 굳이 일 그룹 할당량을 이번 달에 쓸 필요는 없지 않을까, 확인하고 쓰자, 뭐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럼 그에 따른 삼월의 주요 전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첨 횟수를 아끼자. 다음 달에 그룹 재편이 있을 것이고 후보 씨수소도 좋은 놈들이 또 올라올 건데 굳이 당첨 횟수를 낭비해 가면서 지금 쓸 필요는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두 번째, 당첨 횟수 차감이 없는 신규 그룹을 확보하는 데 주력을 해보자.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후보 그룹과 일 그룹의 유전 능력이 좋은 애들을 일단 신청은 해놓자. 혹시라도 당첨이 되면 thank you니까. 이 전략도 농장 현황에 따라 좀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가임암소 육십 도 이하인 농장에서는 꽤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우선 이번 달 신규 그룹 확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십일 년 상반기 신규 그룹에서 이월과 삼월에 진행됐던 내용인데요. 이월과 삼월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신규 그룹 하나가 추가됐다는 거? 그거 말고 또 있다면? 맞습니다. 배정량. 배정량이 다른 애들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애들은 삼월에 좀 늘어났고 파란색으로 표시한 애들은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빨간 애들은 경쟁률이 낮아졌고 파란 애들은 경쟁률이 높아졌습니다. 대부분 이월에 신규가 올라오면 사람들은 유전 능력이랑 혈통이랑 뭐 이것저것 따져보고 결정을 하겠죠. 그리고 신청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 다음 달에도 거의 똑같은 신규 씨수소를 신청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다라는 건 신청하는 물량은 거의 비슷한데 공급하는 물량에 변화가 생기면 경쟁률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번 달 신규 그룹 배정량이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사공구, 일사삼사, 일사사칠은 줄어들었고 일사삼칠, 일사삼구, 일사사일, 일사사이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월에 신청했던 사람들이 삼월에도 그대로 신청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삼월 배정량으로 경쟁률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렇게 예상 경쟁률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뭐 그냥 예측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신규 물량 확보를 위해서 얘네들이 접근성이 제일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물량이 늘어났으니까요. 유전 능력이랑 같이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사삼칠, 일사사이 정도가 유전 능력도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배정량이 늘어나서 당첨 확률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일사삼칠에 대한 세부 내용을 정리해 보았고요.
배정량은 천에서 이천오백으로 확 늘어났고 이월 경쟁률은 육 점 육이었는데 좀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등심 비율이 높고 우둔이랑 사태 비율이 적어서 효율성도 꽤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일사사이, 음, 배정량이 천오백에서 이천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월 경쟁률은 삼 점 이였는데 이것보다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등심이랑 갈비 비율이 높으면서 우둔, 설도 얘네들 비율이 좀 낮아서 효율성도 상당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는 이번 삼월에 이 씨수소들을 추천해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신규에서는 당첨 가능성이 높으면서 유전 능력이 그나마 쓸만한 애들을 신청을 하고, 후보랑 일 그룹에서는 유전 능력이 두루두루 뛰어난 애들을 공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월별로 관심 있게 봐야 할 주요 사안들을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우선 삼월, 이번 달에는 신규 물량 마지막, 신규 물량 마지막 확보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사, 오, 육, 칠월에는 후보 씨수소 이제 계속 올라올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좋은 놈들을 확보하는데 집중을 하고, 틈틈이 이 그룹이나 일 그룹 이쪽에서 쓸만한 씨수소들을 확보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 구월, 팔, 구월에는 하반기 신규 물량이 또 올라올 테니까 거기에 당연히, 당연히 거기에 집중을 해야겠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좋은 놈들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어부지리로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 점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십일, 십이월에는 당첨 횟수 남는 게 없도록 하고, 그리고 정액 모자르는 일, 정액 모자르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당첨 가능성이 높으면서 쓸만한 놈들을 확보하는데, 어, 최선을 다 해야겠네요. 그쵸? 이게 당연한 얘기만 이렇게 주절주절 해놓은 것 같아도 전반적으로 계획을 좀 세워놓아야 개량하는데 필요한 정액이 확보되지, 중구난방으로 하게 되면 당첨도 안 되고 정작 쓸만한 정액도 못 구하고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아무튼 정액 말고도 개량에 관련된 내용을 좀 정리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서 빠른 시일 안에 개량과 관련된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직 안 누르셨으면 이번 기회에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